제가 하이라이터 진짜 좋아하는 거 알죠? 에뛰드 일냈다 일냈어. 이번에 에뛰드에서 신상 하이라이터가 나왔거든요? 일단 이거 케이스 뭐냐고. 이 하트 홀로그램이 완전 코덕들 취향 저격. 근데 제품력까지 완벽해. 바로 발라볼 건데 이게 제형은 살짝 폭신한 젤리 같은데 젤리 타입치고는 좀 단단한 느낌이라 발색력이 되게 좋거든요? 색상도 진짜 예쁜 컬러로 네 가지나 나왔고 아, 진짜 다 너무 예쁜데 제 픽은 이 호 핑크 하트 보석. 진짜 투명하게 반짝이는 핑크빛? 영롱 그 자체야. 이렇게 콧대 <gasps> 눈 앞머리 톡톡 터치해주면? 아니 솔직히 너무 예쁘잖아. 하, 이게 실물이 더 예쁜데 안 담겨. 진짜 광이 텁텁하지 않고 은은하고 투명한 느낌인데 발색은 또 확실해. 그래서 덧바를수록 펄감이 계속 쌓여서 더 반짝반짝 빛나요. 또 사 호 컬러도 완전 킥인데 치크로 활용하기 딱 좋은 색상이거든요. 광대 애교살 부분에 이렇게 톡톡 넣어주면 진짜 블러셔 안 써도 돼. 너무 예뻐. 이렇게 확실히 하이라이터 하나만으로 화장 퀄리티가 달라진다니까요? 심지어 어둠 속에서도 존재감 대박. 지금 사면 이 하이라이터 브러쉬도 증정해서 개꿀이거든요? 하이라이터 유목민이신 분들 이거 올영에서 판다니까 품절되기 전에 빨리 사러 가야 돼요. 추천!